우리나라 사람만 내 집에 대한 야망이 어마어마하게 큰 것 같아요. 사람이 시국이 힘드니까 매매 물건이 너무나 많이 나오고 있는 형국이에요. 구월 상달 되면 집값이 또 내려갈 수가 있어요.
음력 구월인가요?
올해. 네, 이제 서울이든 어디든요 똑같이 재개발하는 쪽을 사야 되잖아요. 재개발이 되는 도시나 동네는 하늘을 우회를 보세요. 우회를 보면 전기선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오르면 더 올랐지 내려가지는 않을 거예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떻게?
선생님, 앞으로 좀 부동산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
<laughs> 네. 글쎄요, 우리나라, 우리나라 사람, 그러니까 세계를 이렇게 좀 돌아다녀 봐도, 제가 미국이든 뭐 일본이든 중국이든 이렇게 돌아다녀 봐도 우리나라 사람만 내 집에 대한 어, 야망이 어마어마하게 큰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제 내 집만 있으면은 맞습니다.
그렇죠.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 것 같고. 어. 근데 솔직히 내 집을 꼭 마련해서 좋은 거는 사는 건 다 똑같거든요.
네,
근데 이제 지금 왜냐면은 정치하는 사람들이 부동산 세를 조-, 이제 어떻게 좌우지를 해야 나라에 이제 돌아가는, 음, 살림을 또 어떻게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형국이 되니까 뭐 국회의 변화에 따라 나라의 변화에 따라 땅값도 오르고 내려가고 오르고 내려가고 하는데요.
음, 네, 음, 음, 음,
요즘에는 사람이 시국이 힘드니까 매매 물건이 너무나 많이 나오고 있는 형국이에요.
맞습니다.
어, 하지만 내 집을 원하려면 작은 돈이라도 빚을 들여서도 내 집을 사야 되는 거는 당연한 일이에요.
음, 음,
왜냐면은 다른 데 돈을 갚아줄 때가 있다 하더라도 내 집을 사놓으면 그건 언제든지 갚고 내 것이 될 수가 있으니까.
네.
근데 요즘 시국이 좀 안 좋을 때는 매매 물건이 너무나 많이 나오는데 매매도 잘 팔리고 어, 또 잘 들어가야 되고 또 내놓으면 또 잘 사야 되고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요즘 현실에는 구월 상달 되면 집값이 또 내려갈 수가 있어요. 네.
올해 음력 구월인가요?
네, 올해 네, 구월 상달부터 조금씩 변동수가 있어요.
네.
어, 아니면 그때 사든가, 어, 이럴 때.
음, 그럼 어디 지역부터 혹시 조정이 들어갈지 여쭤봐도 돼요?
음. 지금 제가 제일 중요한 건요, 집을 살려고 매매를, 이제 집을 살려고 할 때, 건물을 할 때요, 이제 서울이든 어디든요, 똑같이 재개발하는 쪽을 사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재개발하는 건 어떤 거냐? 약간 팁을 가르쳐 줄게요. 재개발이 되는, 음, 도시나 동네는 하늘을 우회를 보세요. 우회를 보면 전기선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전기선들이 많은 데는 곧 재개발이 될 구역이에요.
진짜 꿀팁이네요.
네.
사실 많은 분들이 이게 재개발이 될지 안 될지 모르잖아요.
네. 위에 전기선이 없는 거는 재개발이 된 지역이에요. 대부분 대, 재개발이 된 지역들은 위에 전기선이 없습니다.
근데 내가 어는가 싸게, 그리고 그 집값이 오르려고 할 때 <laughs> 그 구역에 흥 구역이라도 아니 그 동네라도 흔 재개발 될 동네를 보세요.
음.
우회를 보세요. 정기선이 엄청나게 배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는 언젠가는 투자를 해놓으면 재개발이 되는 곳입니다.
그럼 이렇게 사실 부동산을 구매를 하고 나서 이렇게 사실 집값이 오를 수도 있고 집값이 뭐 그대로 유지가 될 수가 있는데,
네. 네. 네네. 근데 오르면 더 올랐지 내려가지는 않을 거예요.
아, 그런가요?
근데 한 번의 시기가 있어요. 일 년에 두 번. 내려갈 때.
네.
근데 그걸 어떻게 아느냐. 요번에, 요즘에는 정보가 참 많이 나와 있거든요.
네.
매매도 너무나 많이 나와 있거든요.
음,
그러면 그 매매를 팔아서 또 어떻게 사는지는 또 이제 정확하게 또 얘기를 해보면 나오겠지만, 음, 요즘에는 부동산에 대해서 조금 시세가 바뀌었으니까 조금 재개발하는 지역을 사서 그게 값어치를 올려야 되는 거는 당연한 사항이다.
음, 음,
그럴 때는 어떻게 재개발을 찾아요? 할 때는 그 동네 어느 동네 가든 큰 동네 이제 재개발 된다고 얘기는 들었지만 이게 빨리 될지 안 될지는 위에 하늘에 정기선을 봐라.
음.
정기선이 엉켜져 갖고 있는 데는 곧 재개발이 될 사항이고 재개발이 될 거니까.
이게 사실 운기와도 연관이 있을까요?
그렇죠. 내가 문서운이 있어야 문서를 잡는 형국이거든요. 문서가 없는데 문서를 잡아봤자 내 것이 안 된다는 거죠. 문서운이 없었을 때 문서를 잡으면 어느 때에 내가 수가 안 좋을 때는 그 문서를 팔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네.
없어진다 이 말이죠.
음, 그러니까 이게 내 것이 내 것이 아니네요, 정말로.
그렇죠. 문서가 있을 때 문서를 잡는다는 거죠. 어, 그러면 내 것이 되는 거죠. 어, 어떤 사람들은 사주에 그랬잖아요. 현찰을 갖고 있으면 귀신처럼 흩어진다. 하지만 문서를 갖고 있으면 버틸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선생님 말씀은 문서를 뭐 집을 사더라도 재개발 구역에 그게 나중 되면 제게 아니고 결과적으로 없어진다.
그렇죠. 음. 음.
뭐 유지를 못한다. 약간 이 말씀이신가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거죠.
문서는 굉장히 중요하네요.
많이 중요하죠.
어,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 문서를 사실 갖고 싶어도 진짜 못 갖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많이 중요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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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그걸 어떻게 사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음,
왜냐면 내가 큰 돈이 있다 갖고 문서를 잡는 건 아니거든요.
음. 이게 본인과 또 방향도 있지 않을까.
그죠. 중요하죠. 중요하죠.
음,
근데 이제 대부분 사람들은 내 방향이 어디에 하고 그 동네, 그 시에 동서남북을 따지는데 그건 아니거든요.
음, 네.
그걸 따져갖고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
음. 그럼 선생님께 좀 상담 와서 좀,
네, 중요한 어떻게 터를 봐야 되고 어떻게 그거를 봐야 되는지. 사람은 평생 못 가는 방향이 있어요.
그래요.
띠마다 평생 가지 말아야 할 방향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어떻게 알아보냐? 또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철학이든 뭐든 어떻게 보는 방법. 근데 꼭 보고 들어가야 되지.
음,
빈터에 들어가갖고, 왜냐면 집터 잘못 들어가서 망한 사람이 있고, 그 집터를 잘못 달래서 자식이 발복이 안 되는 터가 있고, 어, 터가 무지하게 중요하죠.
네. 아,
음.
이게 뭐 무조건 진짜 선생님 말씀대로 정기세 많다고 해서 집을 사는 게 답은 아니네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사람은 세 번의 운이 들어온다 했거든요.
네.
음, 근데 그 집터, 그것도 첫 번째 집터, 터가 중요한 거죠.
음,
회사 터나, 이렇게 돈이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 사람은 살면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세 가지예요. 건강, 그리고 금전, 그리고 하하. 근데 그게 세 가지가 우리가 사람이 아둥바둥 죽으면 진짜 끝인데 아둥바둥 살아가는 이유가 뭐 때문에 살아가요? 조금 더 잘 살고, 조금 더 건강하고, 조금 더 내 가족들이 편안하기를 바라는 거잖아요. 이게 엄청나게 평범하면 평범한 건데 사람인지라 그 평범함을 갖고 있으면 또 욕심이 나게 돼 있거든요. 그렇지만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모아 어떻게 모으냐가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부자가 되는 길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 네, 지금 살기도 힘들고 또 이제 내 마음대로 같이 활동하기도 어려운 시기거든요. 근데 이제 부동산, 뭐 집, 터, 뭐 매매건, 음, 또 어떻게 내 집을 마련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참 많을 거예요. 또 어떤 터에 가야 될지, 왜 매매가 안 되는지, 어, 또 이거는 팔릴지 안 팔릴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여기서는 얘가 얘기를 다 못하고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문자나 전화 주시면 상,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떻게 그냥.